성남 등호 사인 연합뉴스, 김동찬 기자 등호 사인 뛰어야죠. 제가 또 성격상 그런 게 안 됩니다. 짧은 머리에 이승현, 25 197, 이 군인다운 목소리로 말했다. 이승현은 28일 경기도 성남체육관에서 열린 2017 신한은행 농구대잔치 대회 마지막 날 남자부 연세대와 경기에서 10점, 12리바운드, 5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상무의 84-70 승리를 이끌었다. 이번 대회 최우수 선수 MVP에 선정된 이승현은 고양 오리온에서 뛰던 2015-2016 시즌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 이후 두 번째로 MVP 영예를 안았다. 특히 이승현은 이틀 전 조선대와 경기에서 왼쪽 발목을 다치고도 이날 36분 53초를 뛰며 투혼을 불태웠다. 이훈재 상무 감독은 사실 걱정이 많았는데 선수 본인이 내색하지 않고 준비를 해서 나왔다며 선수들이 파이팅 있게 경기하는 데 좋은 영향을 줬다고 칭찬했다. 올해 5월 입대한 이승현은 선임 형들도 있는데 이렇게 MVP를 받아 영광이라며 대학 선수들과 경기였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우승까지 차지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다. 프로에서 뛸 때부터 원래 발목이 좋지 않았던 그는 이번에 다친 곳도 안 좋은 쪽인 왼쪽 발목이라며 그래도 성격상 사명감으로 참고 뛰었다고 털어놨다. 이승현은 지금 일병이 됐느냐는 물음에 일병 이승현이라고 관등성명을 대며 벌써 7개월 정도 됐는데 농구 선수 이전에 군인이라는 생각으로 군 생활도 열심히 하려고 한다고 덧붙였다. 하지만 이승현이 빠진 오리온은 리그에서 9위에 머물며 그의 공백을 절실히 느끼는 중이다. 그는 부대에서도 농구 중계를 시청하는데 그래도 선수들이 열심히 잘 해주고 있는 것 같다며 부상 선수들이 자꾸만 나와 안타깝지만 저도 상무에서 잘 준비해서 다음 시즌에 복귀하겠다고 다짐했다. 상무는 새해 1월 2일에 D리그 결승전을 치를 예정이다. 이승현에게 발목도 안 좋은데 그 경기도 뛸 것이냐고 묻자 시즌 마지막 경기인데 당연히 뛰어야죠라고 답했다. 이메일 lead@inner.co.kr. 2017년 12월 28일 16, 16 송고.